안녕하십니까. 네, 성형외과 전문 이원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2008년도 논문, 12년 전 논문이 2008년도 Journal of Cosmetic and Laser Therapy, JCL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JCL에 나온 논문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12년 전 논문을 가지고 왔냐? 여기에 지금 히알루론산 필러의 기초가 다 들어가 있는 논문입니다. 히알루론산 필러의 분자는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만들고 가교제 BDD는 어떻게 쓰고, 사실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필러를 이해하고 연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다른 선생님들이나 히알루론산 필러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은 고객분들을 위해서 오늘 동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문장이 나오는데요. 이상적인 필러, ideal filler는 첫 번째, 영구적이지 않지만 오래가는, 두 번째로는 부작용이 없거나 최소, 세 번째는 알러지가 없어야 된다, 네 번째는 쉽게 사용되어져야 된다, 다섯 번째는 주사 시 통증이 최저, 그러니까 통증이 거의 없어야 된다. 여섯 번째는 의사나 환자나 모두 가격 부담이 없어야 된다 라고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2003년도에 레스틸렌이라는 제품이 미국 식약처의 허가를 받고 그 이후로 이제 주비덤 이런 것들이 이제 이어서 허가를 계속 받게 됩니다. 히알루론산은 이 논문에도 나와 있듯이 이렇게 이당류로 되어 있는데, 이는 사람이나 세균이나 모두 다 똑같습니다. 분자량만 다를 뿐이고, 그래서 요즘은 거의 Streptococcus, 그러니까 박테리아 세균으로 거의 모든 HA를 만들게 됩니다. HA를 만들어서 가루로 이제 나오면은 그걸 갖다가 생리식염수를 섞고 BDD를 섞어서 이제 히알루론산 필러를 만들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논문에 있는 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히알루론산은 파우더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히알루론산을 만들려면 20mg에서 뭐 50mg까지 들어간 필러들이 있기는 합니다. 히알루론산 가루를 갖다가 넣고 그 다음에 특별한 게 없이 물, 생리식염수를 붓게 됩니다. 생리식염수를 보통 1cc 필러가 있게 되면 결국 1cc만 믹스하면 되죠. 이렇게 물을 믹스해서 섞게 되면 요게 결국 필러입니다. 히알루론산 필러는 이제 보통 가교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잘 안 녹게 돼 있는 거고, 요거는 일반적으로 몸에 들어가면 바로 녹죠. 한 이틀, 반감기가 이틀 정도밖에 안 가기 때문에 관절용 주사라든지 이런 쪽에는 쓰여지고 있습니다.
논문 보면은 가장 좋은 필러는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소량으로 만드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현재는 이제 제조회사에서 대량으로 만드는데 그렇게 되면 히알루론산은 이쪽에 많이 들어갈 수 있고 물은 저쪽에 많이 들어갈 수 있고 이게 일정하지가 않게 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사실 어떤 논문에 의하면 히알루론산의 가장 좋은 필러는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소량으로 제조하는 게 가장 좋은 필러라고 얘기하는 논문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점성도 있고 지금은 알갱이가 다 부서지진 않았는데 알갱이가 남아있게 되면 결국에는 그게 더 단단한 필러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됩니다. syringe에 넣으면은 물론 이제 공정 과정이 잘 이루어져야 되겠지만은 이렇게 해서 바늘에 꽂게 되면 인체에 주입할 수 있는 필러가 됩니다. 특별히 많이 뭔가 들어가 있어서 필러가 위험하고 이런 게 아니고요. 결국에는 HA 가루에다가 물을 넣은 겁니다. 물론 가교제를 넣었기 때문에 그 BDD에 대해서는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고 그거 외에도 이제 PEG라든지 DVS라든지 이런 것들로 가교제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런 독성이 강해가지고 대부분의 필러는 이제 BDD라는 거를 사용을 하는데요. 그거 외에는 특별한 게 없습니다. 무슨 반응이 일어났다, 무슨 붓기가 일어났다 그러면 결국에는 BDD에 의해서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제일 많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든 게 필러입니다. 지난번 말씀드렸던 해독제, 히알루로니다제입니다. 히알루로니다제를 생리식염수로 섞어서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이 필러를 갖다가 녹는 거, 지난번에 어떤 선생님이 그러셨죠. 절대 안 녹는다. 얼마나 잘 녹는지 한번 볼까요? 요게 이렇게 흔들어서 하는 게 지난번 동영상에 말씀드렸던 enzyme degradation test가 되고 1시간에 10%가 녹는다, 1시간에 20%가 녹는다, 이런 게 enzyme degradation test에 의해서 이렇게 흔들어 주기만 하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얼굴에 괴사가 일어났다든지 원치 않은 필러를 주입했다 그러면 히알루로니다제를 넣고 마사지를 하라 라는 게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약간만 마사지를 해서 히알루로니다제가 히알루론산과 접하는 부위가 많게 된다. 그러면 더 빨리 녹겠죠. 녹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는 게 히알루로니다제가 필러를 녹이는 과정입니다. 얼굴에 주입해서 녹인다 하는 건, 마사지를 하라는 건 이렇게 흔들어 주는 거죠. 약간씩 옆에서 얼굴을 표면을 이렇게 마사지를 해서 그렇게 되면 다 녹습니다. 히알루로니다제는 우리 몸에 다 존재를 해요. 그러니까 히알루론산 필러는 녹는 겁니다.
물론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육아종이 단단하게 잡히거나 하면은 오래 지속될 수 있고 이물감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좀 빼내거나 해야 되고요. 보통 이렇게 얼굴에 주입이 되면 얇게 막이 형성이 되겠죠. 여기까지는 우리 몸에서 만든 거고요. 히알루론산은 이렇게 해서 만든 것들이 히알루론산 필러이고요. 히알루론산 필러에다가 BDD를 섞은 게 hyaluronic acid 필러죠. 필러인데, 그러면 가교를 시킨 거는 이물질이니까 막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나 히알루로니다제가 점점 점점 안으로 들어가서 이거를 녹이게 되는 것입니다. 영원히 남는 거는 아닙니다. 이상으로 실험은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가루로 <laughs> 히알루론산 필러를 직접 만들어 봤는데 녹여보기도 했고요. 네, 이렇게 히알루로니다제에 의해서 비교적 잘 녹습니다. 따라서 히알루론산 필러는 대단히 대단히 안전한 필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물론 얼굴 부위에 따라서 히알루로니다제 분포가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 필러가 들어갔을 때 이물질 반응을 해서 얇게 캡슐이 형성이 돼서 오래 지속되기도 합니다. 육아종 형성 없이도 오래 지속되는 부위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 히알루로니다제에 의해서 침투가 되고 완전히 녹아서 소변으로 됩니다. 오늘은 요 필러를 갖다가 직접 만들어 봤는데요. 가루를 좀 더 많이 넣으면 좀 더 단단한 필러, BDD를 더 많이 넣으면 더 단단한 필러, 이런 식으로 필러들마다 다 다릅니다. 필러를 선택하실 때 정말 경험이 많으신 선생님들은 좋은 제품들을 선택을 해서 안전한 시술을 받으시고, 필러를 선택할 때도 좋은 필러를 선택을 해서 환자분들에게 시술을 하는 것이 안전한 시술을 하게끔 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